좀.
예.
김옥정.
예.
그것까지 숲이 이어졌대요. 옛날에는
아,
아,
그랬는데 삼십 전에만 해도 우리 마을에도 이런 숲, 나무가 있었고
아,
음.
음.
이렇게 쭉 고랑 따라 이래 해갖고 좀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게 그때 뭐 하여튼 태풍 뭐 와가지고 그 나무들이 그때 있었고 다 있지만 나왔고 실제적으로 이제 그거는
이분이 정종원 님이십니다. 옥산숲 이렇게 널리 알리게 해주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돼.
오늘 이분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들을수록 예, 좀 이야기 좀
근데 아까 좀 이거 내가 브러쉬 만드는데 만들다가
예.
아니 어떻게 이런 거를 만들 생각을 하셨어요?
그게 실려 나갔답니다. 큰 여기까지 연결이 돼
이거는 이제 그 근데 그
음.
있었는데 큰 태풍이 오면서
껍데기인데 예,
태풍이
음, 그
이거
한 몇 년 전에 태풍 셀마.
태풍 셀마 때인가? 예,
셀마
예.
그때 저, 그, 좀 고랑가에 좀 있고 하던 거는.
그거를 내가지고
셀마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인데.
아, 상수리 열매.
그, 아, 그때, 아, 그거 말고 우리
응.
예.
삼십 년 전에
이게
삼십 년 전.
그 하여튼 큰, 그 태풍이 무슨
음.
어머, 이거는 그거고요.
태풍이었노? 야, 언제야?
응?
그, 그때 큰, 저, 뭐, 태풍 크게 온 그게 뭐였지?
매미.
매미 때
매미.
매미 말고 그 앞에 그 또 큰 거 하나 있었다.
사라 아니 매미 때
어, 매미
사라오.
응 매미 때 이
때였나? 매미 때도 그런데 몇 년이 안 됐는데.
네.
숲이 다 날라가 버렸어요.
아, 매미 때는 엄청났죠.
엄청 이제
아, 그때, 그때 그랬네.
예.
우리가
음, 음.
그래가지고 나무가 좀 있던
이 하우스가
예.
게, 고랑가에 있던 거는 거의 떠내려갔거든.
날라갔거든.
아, 그래, 남아, 이제 남아있는 게 저 정도고,
큰 거. 음, 그렇지.
예, 예.
이거 이제, 이,
그전에는,
지금은 이제 많이 났어요.
지금,
태풍 매미 때는 아예.
아, 그때 그 나무는 그, 이제 그, 그 이제 다시 살아난 거 말고,
예.
응.
유실대가 없어진 거 있잖아, 말하자면.
어.
없어진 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그거는 그때,
그때
더,
음,
매미 때 가지가 다 부서져가지고.
음, 그때 뭐, 그렇지.
우리 거제에서는 제 기억하고로는 매미 태풍이 제일 센 것 같아요.
제일 위력이 셌어요.
매미 때 매미 사라 다음에
그렇구나.
살아,
매미였거든.
제 생각에는 우리는 사라 때는 없어졌지만 더
살아나, 저, 제가 태어나지도 않을 때였고,
응.
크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예.
응,
매미 예,
그게 더 다 날라갔을까요?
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매미 때는 우리가 다 기억을 하거든.
그런
네.
그때 방송에서 사라 다음으로 매미가 컸었거든.
네. 맞습니다. 예.
우리 거제에 때린 거는.
우리 거제 때린 것 중에서는, 예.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임진란부터 있었다 하니까 임진란에서 현대에 오기까지 엄청난 태풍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다,
그렇지.
많이 있었죠.
예,
그게 나무도
예.
사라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 이게
없어지고,
네.
엄청난 큰 숲이었는데
예,
네.
유실이 너무 많이 된 기라. 나
음.
그렇죠.
유실되고 남은 게 이
맞아. 응.
이 정도.
정도라고 봐야지.
그렇,
살아남은 숲.
응.
그렇다고 보면 되지.
그렇지. 그렇다고 설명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이나마 이렇게 이제 그 온전하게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유지돼 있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네. 어.
그리고 여기 저 갱리 정리, 농행지 정리하면서도 숲을 좀 많이 없애서 나무를, 나무가 있었는데 훼손이 많이 됐어요.
어. 훼손을 했네. 예. 예.
그때 당시에는.
그것까지 적어 놓으셔.
아유, 아쉬워라.
음, 그런 부분, 그런 부분도 뭐
예.
정말 아쉬운 부분이다, 그러면.
그때는 실제적으로 뭐 이런 숲에 대해서 크게 관심도도 적고 이럴 때는
맞아요. 응.
그렇지. 예.
요즘에는 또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그래 했거든.
유명한
예, 맞아.
지금 이제 난대 수목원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제 지금 뭐 갑자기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원래 이런 기본적인 걸
그렇죠. 나무 큰 그루 하나 없애면 그 엄청난 이제 예, 예.
수백년이 사라진 거죠.
갖다가 소중히 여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알려져서 또 이번 기회에 또 이게 많이 또 홍보가 되고, 갑자기 뭐 난대 수목원 한다고 막 숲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막 이래 할 게 아니고, 좀 아시는 분, 우리 거지 아시는 분 많이 알려서, 예,
지식이 좀 있는 사람,
음, 맞아요.
예, 이제 우리
어, 이런 또
선생님 같은
지금 우리 선생님은
학문도 연구도 하고
음.
지금 이 나이에도 지금 학교를 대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신 대단하시면
좀 그래 해야 될 것 같아요.
과기대 삼 학년이라고.
공부를 계속, 예,
예.
가게대,
산림자원학과?
예,
가게대 지금 학교가 그거 포개진다고 울어 샀는데.
예, 경상대, 예, 경상대하고
네,
아, 그런 이야기예요.
합쳐졌는데.
<laughs> 울어
<laughs>
경상대하고
샀는데.
네.
상황이 그렇죠, 지금.
여하튼 어, 옥산 숲을 알리신 장본인 중에 한 분이신 정종원님이신.
아, 그, 저 이름은 그래, 크게 그래 하지 마시고, 어쨌든 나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니까, 우리가 요 나무를 좋아하고 숲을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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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아하는 사람들이,
네,
일단은 저기 교수님한테 먼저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예,
어,
하고
예.
네.
이름표를 달게 한 거는 그 시초가 되어갖고 우리도 다 알게 되거든요.
이름표로 과기대 교수님을 초빙을 해서
어, 그, 그, 예, 그,
예.
이름표를
그거는, 그거는 뭐, 예, 그렇게 하긴 했죠.
그러니까 그거지. 예를 들면 묻힐 뻔한 이야기를,
예, 네.
당연하죠.
예.
이걸 아, 그걸
세상에 드러나
알릴 수 있게끔 이렇게 맞습니다.
그 시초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떠냐면은 교수들이 서울에서도 왔다 가고 우리 또 산림자 우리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런 게. 네.
음.
숲 해설 쪽으로도 엄청 왔다 가거든요. 그래서 아, 얘가 지금 우리나라 보호숲 정도 돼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한테 동의를 구해야 돼요.
여하튼 간에 사백 년이 넘었다는 건 확실하니까, 이면 대단한.
예. 그러니까
그, 제가 이것도 정확하게는 뭐, 이런 문헌에 기록이 되고 그런 것 같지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음,
없는데, 이 동네 조금 이장을 조금 내가 했거든. 그래 좀 오래됐는데, 그때 당시 요 개발을 할 때 숲 이거를 내가 그때 그 이장직을 맡고 있었는데, 그러면 나도 이제 나름대로 좀 알기 위해서 이게 뭐 시- 시청이나 군청 그런 데 자료를 뒤져본 게 없더라고.
음,
없고, 어렴풋하게 기록에 그냥 남아 있, 뭐 특별하게 그게 없고,
기록이 남아있는 게 없대. 아쉬워.
음.
어른들 말로 이리리 통해서,
고전적으로.
구전으로.
어, 그렇지. 그렇게 돼 놓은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임진왜란 당시에도 이 숲이 있었는데, 그 뭐, 기목정까지 있어서, 실제적으로 기목정이라는 말이 이런 기목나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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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맞네, 맞네.
많이 심겨져 있어서 기목정이라고 그랬다 하더라고.
예, 맞아, 맞아요.
어,
결국 이도 지금 우리 주종이 보면 지금 나무들 하여튼 스물한 종인가 이리 될 거예요. 이게 전부 다 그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목나무가 제일 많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아마 이 저 숲하고 같이 연결이 돼 가지고 그렇게 됐을 기라고 느티나무.
기목나무는 어떤 나무를 기목나무? 느티나무.
느티나무를 기목나무라.
나무는 그냥
그래, 아까 느티나무 큰 거, 연리지로 돼 있는, 예, 예, 기-, 느티나무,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목이라는 그 말이 아주 귀하다, 나무 목자를 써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기목이 느티나무만 지칭이야.
기목나무라. 음, 음, 너, 예, 느티나무.
예. 그, 그, 그렇다더라고요.
여하튼,
그, 나도 이제, 이제 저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이런 나무 이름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고 노력을 하고 이러니까 우리가 이제 알던 이제 뭐, 이 뭡니까, 지역에 이제 그래서 이제 쓰는 말 나무도
음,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포구나무 이런 것도 뭐 실제적으로 팽나무로 돼 있고
팽나무인데,
나무 맞아요.
<laughs>
예.
포구나무.
그런 게 있는 것도 좀 다른 게
어릴 때
맞아요.
있더라고요.
포구라고 다,
개평, 개평나무는 또 푸조나무고요.
그렇, 그렇지.
예, 그래서 개평나무라고 있어.
무슨 나무? 개팽?
예, 푸조, 푸조나무. 예.
푸조라고 많이 알려진 게 원래 이름이 여기 개팽나무?
손수건 안 할테 거기 있어.
어.
그 우리 마을에서는 큰 포구나무라고 그래요.
어, 어, 큰 포구나무.
예.
그리고 요 이거만.
아이고, 우리 사모님은 이게
예.
저는 아가씨라서요. 다른 거를
전공이, 전공이 이, 이런 걸 염이라 합니까?
예, 예, 염색.
예, 염색.
그러니까 천년 염색, 염색이라도 천년 염색.
천년 염색.
그 천년 재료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예, 방문했다고 이렇게 천년 우리 사모님이
요, 여기, 여기 생태공이 요거, 요거, 요거 지금 요, 이게 다 도토리하고 요 저기 솔방울하고 요 동백나무 그 열매 껍질 가지고 만드는
예, 네, 솔방울. 예, 사모님이 이렇게 천년 염색으로 염색으로 이렇게.
어, 고맙습니다. 손이 먼저 나가요, 손이.
어, 어,
정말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시죠?
자, 대단합니다.
음,
그 짐이잖아,
예,
선물 받았어요, 선물.
너무 하는
예, 대, 대단하십니다.
어, 감동입니다.
예, 여하튼간에 오늘
감동이죠.
어, 이런 좋은 선물까지.
옥산에 와서 오늘 깜짝 놀란, 오늘 많이 많이 배우고 갑니다.
햇살이 실리면 안 되는데.
네, 많이 배우고
아니
아니요, 이런
갑니다.
저 유튜브 내일 바로 나갑니다.
거는
아이고,
네, 네.
됩니다.
저 우리 학생.
아니.